이해됐죠? 그리고 너무 좀 성적이 낮은 학생들은 뭐 누가 제일 낮을까?
네.
근데 거의 비슷비슷한데 병창아 2점 심하잖아. 나연이 동규 3점 심하잖아. 유민이도 2점은 심하네. 야, 앞에 3점도 심하다. 찬혁아 뒤에 3점 어찌 처리해라.
예. 아, 다 실수, 실수.
유나야 뒤에 2점 처리해라.
두 개는 더 맞을 수 있었어.
전 풀라고 하는.
나 승준쌤 날 협박해가지고 이제
아니, 승준쌤 거 세 개 실수해서
아, 승준쌤 날 협박했다고.
응?
이제 못 들고 다니겠네.
야, 생각을 해봐. 너희들이 봤을 때 내가 화나서 나한테 맞아봤자 많이 아플까 안 아플까?
아파요.
아, 별로 안 아파. 봐봐. 근데 순준쌤이 화나가지고 두드려 패면 어떨까?
더 아파요.
너 죽어. 그러니까 화나게 하지 말라고 승준쌤.
승준쌤은 약간 머슬핏이죠.
아, 운동하시지.
그러니까 운동하시다가
학원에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잘못 맞으면 큰일 나는 사람들.
영어쌤 계시는데
이승준, 승준쌤, 국상윤쌤 패기 위해서 헬스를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애들 패기 위해서.
선생님은 태양도 페이는데 목소리.
응? 자, 질문.
21번 75페이지.
자, 21번 PQR.
너 이유는 T가 아니라 Q야.
어?
이유는 T가 아니라 Q야.
문제 잘못 나온 거야?
어.
그럼 문제 잘못 나온 거래.
뭐가?
니은에서 P가 아니라 Q래.
무슨 S장에 써 있는 건 되잖아.
아, 왠지.
그래, 나도 딱 배운 생각도
그러면은 35번.
자, 35번 가봅시다.
몇 번이야? 35.
35번 보면 P는 어떻게 돼 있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가 0이다. 각도는 마이너스 3이지? 그지?
네.
근데 Q는? 비례집합 Q는 어떻게 돼 있어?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지?
네.
근데 P는 Q가 참이다. 이건 전부 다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A는 A가 있을 것이고 A보다 작거나 같다 왼쪽이잖아. 여기에 마이너스 3, 4 있어야 되네. 그러니까 A는 몇보다 크거나 같다? 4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4.
음.
어? 숙제가 안 돼 있는데?
있었나 이거? 풀었던 것 같아.
태관아, 태관아, 수학 들은 적 없어?
듣긴 아, 여기서는
아니, 그러니까 내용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이거 그거 물어보는 거야. 그 다음
50번.
50번 문제 봐봅시다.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책은 받았지? 그지?
듣긴 들었는데 아직 못 풀어봐.
수학책. 자, 50번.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다의 부정. 이거의 부정 한번 말해보자. 찬혁이 말해봐.
X제곱 마이너스 예?
아이, 다시 처음부터.
아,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렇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 플러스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2차 부등식이잖아? 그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려면 판별식을 볼 수밖에 없죠. 왜? x축 위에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으면 되니까. 그지?
음,
그럼 판별식 4분의 d를 보면 되겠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플러스 6이 0보다 동규야 위에 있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예.
그러니까 크다지.
어.
작거나 같다죠.
어허허.
선생님 판별식이 의미하는 바 뭐라고 맨날 강조하지? x축과의 교점의 개수죠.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k 마이너스 3, k 플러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k는 마이너스 2하고 3 사이다. 됐죠? 6개네. 다음.
55번.
괜찮아, 좋나. 선생님도 예전에 이거 개수 세는 거 틀린 적 있어갖고 선생님은 원래 학생 때 이렇게 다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했어.
아, 놀랐어.
괜찮아. 사람이 강박증이 있어가지고 한 번 틀린 이후로는 이렇게 다 써서 해.
난 손가락으로 세.
근데 이게 10개가 넘어가면 쓰기가 힘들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그때는 원래 알던 대로 하는데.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 플러스 2.
3에서 2 빼고 둘 다 등호 붙으니까 플러스 2. 3에서 마이너스 2 하면 5잖아. 거기다가 둘 다 등호가 붙었으니까 한 개 더 더해서 6개. 됐죠? 자, 55번은 왜?
자, 모든 실수가 여기에 있는 모든 실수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지. 그지? 그러면 이 범위 안에 들어가려면 a-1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a 플러스 1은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0하고 1 사이면 되겠네? PQ 구했죠? 그지? 그런데 나가 이제 문제야. 나가. 다른 건 똑같고 어떤 실수야? 뭐라고?
원실.
어떤 실수? 응? 학생들한테 솔직히 어떤으로 잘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떤이라고 나오면 뭘로 바꾼다?
모든.
모든으로 바꿉니다. 뭐 대우 써서 똑같은 문제니까 대우를 씁니다. 일반적으로 선생님 풀이는. 왜 어떤이라고 하는 것은 한 놈만 맞아도 되는 거잖아. 그게 이제 좀 짜증난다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돼? 자, 이런 느낌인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 선생님 빨간색 색칠한 노란색 빗금친 부분 있잖아. 이 부분 때문에 어떤 실수는 만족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a 플러스 1이 0보단 커야 된다는 거지. 근데 이 경우만 있느냐? No. 어떤 경우도 있어.
아예 안 해도.
아, 안에 있는 거 말고 안에 있는 건 당연히 들어갈 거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있을 때도 있겠지. 이때는 a-1이 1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해주면 a가 마이너스 1, a가 2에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아. 이렇게 나와. 이해됐죠?
예.
공식이 죽으서 맨날.
어. 너무 피곤해.
이해됐지?
선생님.